만약 귀신이 실제로 내 앞에 나타난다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혼비백산해서 멀리 도망을 치거나 그대로 몸이 굳어 기절해버리거나 아니면 담력이 강해서 반응이 없을 강심장인 분들도 계실 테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괴담의 주인공을 만난다면 강심장도 도저히 버틸 수 없을 것입니다. 일본의 테케테케입니다. 테케테케는 하반신이 없는 귀신인데요. 하반신이 없기 때문에 양팔을 사용해서 이동을 하고 이동할 때 나는 소리가 테케테케 비슷해서 테케테케라는 이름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테케테케란 우리나라의 터벅터벅 같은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테케테케와 반대로 하반신만 있는 귀신은 트코트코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이 테케테케에 대한 괴담을 한번 알아볼까요? 이 괴담의 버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버전은 겨울에 홋카이도의 건널목에서 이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건널목을 건너려던 카시마 레이코라는 여성은 불행하게도 달려오는 열차에 치이며 상체와 하체가 절단되어 버렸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경우라면 과다출혈과 쇼크로 즉사에 이르는 게 맞지만 홋카이도의 지나친 추위로 인해서 잘린 부위의 혈관이 수축되어 버렸고 출혈이 멈춰버리면서 몇 분간 괴로움에 몸부림치다가 서서히 죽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괴담을 들은 사람은 삼 일 이내에 레이코의 악령이 나타나서 하반신을 뺏어가려고 하고 쫓아버리는 주문을 외우지 못하면 하반신이 잘려 죽는다는 내용의 괴담입니다. 하지만 겨울의 홋카이도 추위로는 혈관이 수축되며 출혈이 멈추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른 내용의 테케테케 괴담은 마찬가지로 하반신이 없는 소녀가 두 손으로 엄청난 속도로 돌아다니다가 사람의 하반신을 먹어치운다거나 두 손에 낫을 들고 낫으로 바닥을 찍으며 돌아다니다가 희생자를 만나면 다리를 잘라버리고 똑같은 테케테케로 만들어버린다는 이야기인데요. 도망쳐도 무려 시속 백에서 백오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쫓아오기 때문에 사실상 도망치는 건 불가능하고 이상한 속도와 움직임과는 반대로 얼굴은 예쁜 미소를 지으며 쫓아오기에 그 기괴함은 더 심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주문을 외우면 살 수 있게 된다는 설과 주문을 외우면 그딴 소문을 만든 게 너냐라며 끌고 간다는 설로도 나뉩니다. 이 괴담은 일본에서 꽤나 유명한지 영화로도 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생각보다 괜찮은 평을 받았는지 일 편을 넘어서 이 편까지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괴담은 괴담일 뿐이니 테케테케가 찾아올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